안녕하세요. 새로운 한 주간 어떻게 시작하고 계십니까? 오늘도 하나님 말씀 우리가 묵상하면서 주의 은혜 아래 거하는 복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14장 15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함께 먹는 사람 중에 하나가 이 말을 듣고 이르되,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잔치할 시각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이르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매 다 일치하게 사양하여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밭을 샀으매 아무래도 나가 보아야 하겠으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소 5겨리를 샀으매 시험하러 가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장가 들었으니 그러므로 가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 이에 집주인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 종이 이르되 주인이여, 명하신 대로 하였으되 아직도 자리가 있나이다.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울타리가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하였다.
오늘 본문 말씀은 지난 주일에 나누었던 바리새인의 잔치 그 설교 바로 다음으로 이어지는 내용이죠. 오늘 본문에 보니까 어떤 사람이 뜬금없는 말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15절 보시죠. 함께 먹는 사람 중에 하나가 이 말을 듣고 이르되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하니. 좋은 말이죠. 얼마나 아름다운 또 좋은 말입니까? 그런데 같은 말도 누가 어떤 상황에서 하느냐에 따라서 그 의미가 달라집니다. 그 말하는 사람의 의도에 따라서 그것이 옳은 말, 맞는 말일 수도 있지만 또 함정이 있는 틀린 말일 수도 있거든요. 자, 이 사람이 이렇게 말한 것은 옳은 말일까 틀린 말일까?
자, 이 자리가 어떤 자리입니까? 바리새인 지도자가 사람들을 초대해서 만든 잔치 자리였습니다. 예수님도 초대했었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바리새인의 의도를 세 가지로 말씀했지 않습니까? 그들은 엿보는 사람들이었고 또 높은 자리를 탐내는 사람들이었고 그들은 자기들만의 리그를 만들어서 구제와 자선을 행했던 천국 잔치와 너무나 다른 바리새인 잔치 기억나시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13절 14절에 보니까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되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자, 그런데 이렇게 예수님께서 한 말씀을 가지고 지금 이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이 자체는 맞는 말이죠. 얼마나 아름다운 축복입니까? 그런데 여기에 악한 의도가 있어요. 자, 한번 들어보세요. 유대인들은 자기들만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선민 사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장차 메시아가 오시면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그들이 받게 되는데 그 축복 중에 하나가 하나님이 베푼 잔치에 참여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잔치 자리에는 이방인들이나 죄인들이나 세리들은 결단코 참석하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께서 병든 자를 고치시고 가난한 자와 몸이 불편한 자들을 잔치에 차라리 초대하라고 말씀하셨지만, 그러나 하늘나라 잔치에서는 우리 유대인들이 율법을 잘 지키고 있는 우리 바리새인들만이 그 떡을 먹을 것이고 그 복을 누릴 것이라는 그런 의도를 가지고 한 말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냥 흘러듣지 않으셨어요. 바리새인들이 그래도 못 알아들으니까 이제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시는데 큰 잔치 비유입니다. 이 비유 우리가 본문 말씀을 들었으니까 다 이해하죠? 하나님 나라에 큰 잔치가 있는데 그 잔치에 유대인들이 자동적으로 저절로 참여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실상은 너희들이 그 잔치에 참여하기를 거부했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밭을 산다고, 어떤 사람은 소 5겨리, 한 겨리는 2마리를 한 겨리라 그래요. 10마리를 산 거죠. 10쌍을 산 거예요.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장가든다고 참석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저마다 이유가 있었다는 거죠. 인생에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 비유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뭐예요? 먼저 초대받은 사람들은 있어요. 그러나 초대받았다고 해서 그 잔치에 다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먼저 초대를 받았지만 다 참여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동서남북 모든 사람을 다 초대하고 그 초대에 응한 사람들이 바로 천국 잔치에 참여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선민이라고 생각을 했지만 결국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고 또 그 잔치의 문이 열려서 헬라 세계와 로마, 유럽, 아시아, 이제는 남미와 아프리카에 복음의 문이 활짝 열렸습니다. 그래서 그 초대에 참여한 사람들이 천국 잔치에 참여하게 된다라는 거죠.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시느니라. 여러분, 우리 각자에게도 하나님 나라 잔치의 초대장이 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일들이 있어요. 밭도 매야 하고 소도 사야 하고 장가도 가야 하고. 혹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부르심, 그 잔치의 초대장 앞에서 혹시 세상의 일로 그것을 옆으로 제쳐두고 있지 않습니까? 나의 일상의 필요와 일상의 삶을 우선시하느라고 믿음의 삶을 혹시 등한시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뜻인지 내가 알겠는데 그것을 깨달았음에도 불구하고 미루고 있는 그러한 부분은 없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나라 앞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그 부름 앞에 아멘이라고 순종하고 그 앞에 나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면 이 유대인들처럼 그렇게 그 잔치에서 초대받을 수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부르심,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참여, 그것이 우리 인생의 가장 큰 복인 줄을 기억하고 오늘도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우선순위를 가지고 먼저 순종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천국 잔치의 부름과 초대장이 주어졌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이 우리 인생의 다른 어떤 것보다 더 귀하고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셔서 활짝 열려있는 이 천국문에 우리가 믿음으로 아멘이라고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전 세계적으로 복음의 문이 열려 있습니다. 복음을 들고 나가 있는 선교사님, 그들의 수고와 열심으로 복음이 전해질 때 많은 사람들이 화답하며 하나님 나라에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은혜가 오늘도 땅끝까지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